아, 누나.
아, 이제 진짜 오늘의 세 끼째네.
어.
딱.
맞아. 이제 마지막인데, 이제 첫 번째 집은 이제 배차가 분식집
응.
그렇지요.
소개했고,
두
네.
내가 이제 김치집 내가 소개했고.
번째는 어, 그치. 또
어.
어.
볶음밥까지 맛있게
기가
그럼 이제
해줬고.
막혔지 또.
마지막으로 또, 어? 우리 누나가, 어? 생각하는 또 빨간 맛은 뭐야? 또 중독적인, 어.
이게 또 어쨌든 해가 지잖아. 해가 지면, 그리고 우리가 밥까지 먹었잖아.
해가 지지. 어.
그래서 아주 자극적이고 중독성이 강한 진짜 제대로 된 빨간 맛인데
자극적이고. 와.
빨간 맛 궁금해 허니 깨물면 점점 녹아든 스트로베리 그 맛 코너 캔디 샵 찾아봐 베이비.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건 여름 그 맛. 야, 난 너무 그늘 아래 졸고 싶고 뜨거운 여름밤에 바람은 불고 너무 쉽게 사랑 빠져버릴 nineteen. 우린 제법 어울리고 또 멋져 좋아.
여기입니다.
아니 아니. 맛이 어, 아.
우와. 뭐야?
장난 아니지? 아, 일단, 일단 들어가 보세요.
어, 안녕하세요. 어, 왜 이렇게, 야. 아니, 아예 그냥 가판대에 다 닭강정 있네?
안녕하세요.
어, 진짜로.
가판대 맛이 너무 많아가지고 저 좀 사장님 픽을 일단 좀 받으려고 해요.
네네.
어.
재밌는 걸 일단 발견했는데.
어, 얼마나 재밌어?
좀 중간 정도 재밌는데, 치트리스가 뭐야?
아,
테트리스도 아니고. 예.
치트리스는 저희 닭강정 맛이 다섯 가지 맛에다가
네.
네.
치즈볼, 감자튀김까지 함께 구성이 된 세트 메뉴예요.
아,
아. 자, 그러면은 두 가지만 우리가 선택을 해보자.
그러면
그러면, 어.
네네네.
나는 저거 좀 땡겨. 순창 고추장. 어, 그냥 고추장이면 안
순창고추장.
야.
땡겼는데
<laughs>
순창고추장.
순창이어서.
순창고추장이 확실합니까?
네네,
어디,
어.
확실합니다.
고창이나?
그리고 하나는 고르세요, 두 분이.
자, 확실하고.
음.
제가 아까 차에서 잠결에,
예.
네네.
네.
예, 파닥파닥 이렇게, 예, 잠꼬대를 하면서 왔거든요.
어, 네네네. 네네네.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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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어떻게 했어요?
파닥파닥 이러면서, 파닥파닥 이러면서 잠꼬대를 하면서 와서, 예, 파닥파닥을 먹겠습니다.
꼭 드셔야겠네. 네네.
네.
어.
네.
그거랑 아까 사장님이 말씀하신 예, 일떡 삼떡은
일떡삼닭? 네.
네.
요것도 우리가 선택을 하는 건가요?
네, 거기는 세 가지를 선택하시고
아, 여기 있는 메뉴 중에?
예.
떡볶이가 기본으로 들어가 있는 메뉴예요.
아.
그거는 요 중에 고르는 거죠. 어, 나는 순살.
네.
순살.
응.
그럼 저는 숯불.
응. 음, 수, 어!
숯불 바베큐.
저는 이것은 갈비인가?
수원왕갈비.
예, 수원
네.
네네네.
왕갈비로 하겠습니다.
네네네.
오.
어, 그렇게 세 개 주세요.
예.
그럼 일떡 삼닭 패키지랑 치트리스 들어가서 먹을 수 있나요?
네. 네네, 알겠습니다. 네네네.
예.
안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아, 네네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들어가면서 치트리스 음악으로 가자. 뚱뚱따르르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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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뚱뚱뚱뚱뚱뚱뚱뚱뚱뚱뚱뚱.
우리가 처음 닭으로 시작해서 닭으로 끝나네, 오늘.
어. 그러게. 이게 오늘 빨간 데이가 아니라 닭데이 아니야, 오늘?
<laughs> 어,
닭닭띠라라.
나는 오늘 여기가 너무 기대되는 게 어쨌든 이 난 종류가 이렇게 많은 닭집을 처음 봤거든.
어.
왜냐면 메뉴가 열다섯 개야.
하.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여기에 시그니처를 이제
와.
어.
주문을 한 거지. 그리고 여기가 만약에 배달이나 주문을 하면 포장이나 무랑 콜라를 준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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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료수랑.
진짜로?
어. 근데 왜냐면 사실 치킨집 말고는 요새 무를 그냥 필수적으로 주지는 않거든.
어.
그치, 요즘에.
어.
닭강정집은 또, 어, 근데 여기는 무료로 주신다고, 배달하면.
맞아요.
아.
오, 오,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어.
하신 메뉴 나왔습니다.
오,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아니, 어.
하신 메뉴 나왔습니다.
아니, 원래,
야.
이게 치,
이야.
이게 치트리스입니다.
치트리스예요?
우와, 이거.
우와, 뭐야?
야,
진짜 테트리스처럼.
대박.
사진 한번 찍자, 사진.
아니, 아니, 잠깐, 잠깐.
왜, 왜?
내가, 내가, 내가 먼저 찍어. 내가 먼저.
우와, 뭐야?
두 발끝을 뗀 순간 내게로 집중되는 vibe. Wow, wow, yeah. 익숙한 시선 I want it. 숨길 필요 없잖아. 느껴져 in your eyes, eyes, eyes. 흔들림 따위는 없는 내 머리부터 발끝까지 세상에 보란 듯 모든 걸 보여주고파 나 누구보다 환하게 빛나는 그런 나인걸. Cause you know I'm a royal, royal. Diamonds and the gold. Do it like a royal, royal. 그게 나라고. 거침없이 나도 내게 걸어가. 내 걸음걸이마저도 당당한 그게 나니까. Cause you know I'm a royal, royal. Diamonds and gold. 손짓 하나와 표정까지 알죠. 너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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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널 보여줄래. 내 걸음걸이부터 눈빛까지 so
사장님 one pick은 뭐예요? 얘 중에는, 치트리스 중엔.
치트리스 중에는요, 저는 어니언.
네. 아, 요거, 요게 어니언이죠.
어니언.
어니언.
네네.
아, 이게 one pick?
어니언.
네.
요거, 요거 중에서는. 아, 그러니까 난 바베큐
숯불.
너무 맛있어요.
강정은 처음 봤거든요.
근데 숯불이 사장님 조금
오, 나도, 나도.
저희 시그니처 메뉴.
매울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네, 매콤해요.
매, 안 매워요?
일단 먹어, 먹어볼게요, 사장님.
그러니까 어니언도 지금.
네, 아마 치트리스는 소스랑 여기 올려진 토핑하고 치킨을 한 입에 먹었을 때 가장
네.
아.
맛있지
음, 어,
아.
않을까 추천드립니다.
이거 누가 먼저 먹어야 되지?
잠깐만.
아. 자, 한 입, 첫 입 누가 맞췄지 아까?
아, 근데 아까 얘 꽝이었어.
난 꽝이었어.
그럼 가위바위보 해.
아, 근데 첫, 아니, 아니, 아니야. 그거는 선물에 대한 거고, 첫 입은 주는 거야.
아. 잠깐만, 그럼 나다.
아, 아, 어, 먹어.
첫 입은 무조건, 어, 너, 너 먼저 먹어.
어, 그럼 먹어.
어.
그러면 사장님, 양배차 드시는 거 관전하고 가시면 될 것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같아요.
이렇게 먹으면 된다는 거죠?
어, 그러니까 한꺼번에.
같이.
네, 한 입에.
아, 미치겠다.
한 입에.
그리고, 그리고 양파가 또 여기 복부 지방을 빼주는데 또 중요한 역할을 해요.
맞아, 지방 분해.
예.
아?
맛있어?
음!
아.
나는 좀 반을 자르고.
양파랑 먹으니까 너무 아삭아삭하고, 응.
네네.
야, 나도 한번 먹어보자.
사장님이 우리 검사하고 계셔, 지금.
와.
야, 이거 크림 좀, 좀 많이 줘.
이게
거짓말 말고.
양파가 느끼한 맛을 싹 사라지게 만들어.
거짓말 말고. 거짓말 하지 마.
진짜로.
진짜로?
진짜로.
진짜로?
진짜로.
이게 그 정도의 맛이라고?
아, 진짜로.
이렇게 표, 이렇게 표정을 할 정도의 맛이라고?
드셔봐.
진짜로?
드셔봐.
아유, 말도 안 돼.
아! 진짜 나오지? 난 소스가 너무 맛있는데?
난 그리고 생양파가
너무 맛있어.
그러니까 이게 히든이야.
아삭아삭하면서 식감까지 한몫한다고 봐.
응, 응. 맞아.
아니, 사장님, 그러면 뻑뻑함이 거의 없거든요?
어.
네네.
이게 다 혹시 그 부위를 쓰시는 게 있으신가요?
네네. 저희 닭다리살로만.
어.
저희 닭다리살로만.
아, 어. 아.
아.
아, 무조건.
네.
그게 진짜거든.
네네네.
근데 또 오면,
순살은 닭다리살이어야 되거든.
음.
요거 한번 먹어보자. 이게 시그니 사장님이 닭강정 중에
아, 이게,
어, 숯불.
근데 나도 숯불 닭강정은 좀 생소해서
어, 근데 나 한번 먹어보자, 진짜. 안에 위에 소스가 엄청 듬뿍이네.
음, 음, 진짜 딱 그
아. 아.
와, 숯불 향이 확 난다.
바베큐.
맛있네.
이것도 밥이랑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
음.
어. 그럼 양념치킨 한번 먹어볼게.
아, 양념.
양념치킨이 위에 청양고추가 토핑되어 있는 거 보니까 약간 매콤한가 봐.
어, 그럴 것 같아.
음. 왜?
먹어.
뭐야?
이거야?
어? 양념이 아니야. 아까 그거 아니야, 이거?
고추장?
어, 순창고추장.
아, 그러네. 이게 양념이고 이게 순창 고추장이네.
와, 확 올라와. 고추장 맛이.
이거는 약간 떡꼬치랑 양념 소스를 섞은 맛이야.
어?
근데 조금 더 맵고.
그치?
음!
야, 진짜 특이하다, 이거.
와, 살. 음.
대박.
음!
와.
빨간 게 맛있네.
음.
빨간 게 맛있어.
이게, 이게 뭐야?
이게 기본 양념.
응.
기본 양념도 또 먹어봐야 돼. 기본이, 어디든지 기본이 제일 중요해. 음, 여기는, 여기 맛있는데.
충실했다, 충실했어.
음.
일단 기본이 맛있으니까 다른 걸 할 수 있는 거야. 기본이 안 되면 다른 걸 못 하거든. 음. 닭이 진짜 크다. 그리고 가격대도 너무 마음에 들고 나는.
아.
어, 쌍콤해.
음.
쌍콤한 건 무슨 맛이야?
아주 쌍콤해, 그냥.
아, 진짜?
어.
상큼을 넘어선 게 쌍콤.
쌍콤, 쌍콤.
잠깐만.
응.
네가 무슨 말 하는지 한번 먹어보고.
어.
쌍콤이 뭔 뜻이야 도대체?
파라 맞춰줘, 파라.
아! 여기 저게 있네. 겨자 소스 같은 게.
아.
아, 그게 맛있다. 어.
음. 쌍콤해. 아니, 음, 약간 겨자 베이스에 오리엔탈 느낌도 살짝 있고, 음.
음. 어, 어. 맞아, 맞아.
음.
진짜 아빠나 엄마들이 아이들 있는 집은 이거 집에 갈 때 사갖고 가면 너무 인기 많을 것 같아요. 음.
이제는 바뀌었대, 이걸로.
여유롭게 check it 보란 듯이 take it Baby, baby you're out of control. So you're under my control.
우리가 먹는 꿀팁 같은 거 있잖아.
응.
그쵸.
여기서도 좀 필요할 것 같아.
아, 맞아, 맞아.
그치.
사바이디,
뭐, 뭐,
멕시코 음식 아니야, 또띠아.
사바이디.
사바이디는,
네, 근데 맨손으로 하기 때문에 제가 이런 제스처를 한번 취해봤습니다.
어, 아.
네네네네, 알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또띠아를 딱 올리고 손에 어니언,
네.
어니언.
네, 치킨 한쪽 올리고요.
예. 예.
소스가 중요해요.
소스 뭐, 뭐.
어.
소스.
어.
저 같은 경우에는 땅콩 소스를
어. 야, 맛있겠네.
아우 말해 뭐해.
약간, 어. 말모, 말모.
아.
맛 어떤지 좀.
그래, 고마워. 어, 어.
아! 아!
아, 또, 또, 또 손 먹었어.
야, 손을 먹었어. 어때요? 괜찮죠?
음.
어.
맛있죠?
상상하지 못했던 거를 이렇게 먹어보니까. 음. 네, 한번 드셔보세요.
하나 너무 크면.
예.
근데 닭이 너무 바삭하고 맛있어서.
네. 네, 또띠아에다가 땅콩 해가지고.
<laughs> 맛있죠?
음, 맛있죠?
진짜 맛있죠?
맛있죠?
놀라셨어, 놀라셨어.
진짜 맛있어요.
음.
엄청 고소하고 맛있어요.
예, 예, 이게
음.
맞아요.
되게 궁합이 이 어니언이랑 잘 맞, 잘 맞아요.
아주 좋아.
네, 예.
저는 이게 또 상추가 너무 크면 안 돼.
야, 아,
너무 크면 약간 거부감이 드니까.
어.
왜 자꾸 날 연구해? 아인슈타인도 아니고 왜 그렇게 각을 재?
야.
사인도 아니고.
오, 쌈장을?
쌈장도? 쌈장도 한다고?
야.
아, 쌈장은 약간 무리수가 될 수 있지 않을까요?
본연의 맛을 좀 느낄 수 있게 하면 좋을 것 같기도 하고.
예. 네네네.
음. 야, 쌈장이 좀
아, 홍고추까지요.
아, 하셔서 쓰시면 돼요.
어, 너 맛있을 것 같아. 네.
이건 약간 닭갈비나.
그치. 약간 그런.
고기쌈 같은 느낌이잖아요.
밥을 부르는 것 같아요.
아!
오.
아니, 이제 재준 씨 거 한번 먹어볼까요?
음.
저는 뭐, 그 어떤 치킨이든지 그 위에다가 고추냉이를 올려서 먹으면 네, 다 잘 어울릴 것이다라는 상상을 해봤습니다.
네. 어.
그리고 제가 한번 고추냉이를 기본 후라이드에
음.
맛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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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하나만으로 음, 아예 다른 맛을 이렇게 창출할 수가 있어.
딱 리셋이 된다. 음. 음.
진짜.
맛있는데?
어, 맛있어.
와. 어?
진심, 진심, 진심.
이, 이거랑 같이 드셔보세요.
뭐, 뭐랑?
뭐랑 갈비?
어, 갈비랑.
뭐? 뭐, 이거?
음.
수원 왕갈비 닭강정에다가 올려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매울 것 같아요.
와. 와.
음.
원래 있었던 메뉴 같아.
음. 아, 이거 일 등이다. 여기다 찍으니까 진짜 맛있다.
음.
음.
수원 왕갈비 이거 닭강정만의 약간 풍미가 있거든요. 약간 어, 고급적인 약간 그 버터 향이 있는데 그거랑 잘 어울려요.
음, 음.